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뇌 훈련을 하고 있는 71살 최성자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뇌훈련을 하게 되셨어요?
딸이 요즘은 치매가 많으니까 이걸 받으면은 좋다고 해서 딸이 권해 주었어요. 신청해 주었어요.
아, 네, 전단지 보고 따님이 신청해 주셔서 오셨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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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10번째 뇌훈련 하는데 그동안에 어떤 변화가 있으시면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저는 저녁에 11시 반에 자면은 2시 반 요때 깨면은 잠을 못 잤어요. 그리고 저녁에 소변 때문에 한 세 번, 세 번 꼭 일어나는데 이 훈련 받고 며칠 전부터는 잠을 푹 자요.
음,
한 번도 안 깨요. 그 소변 보는 게 없어졌어요.
네. 아, 너무, 예.
그래갖고 아침 6시, 어떤 데는 6시 반까지 자고 일어나는데 조금만 자도 푹 자고 일어나니까 몸이 가뿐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기분이 좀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네, 뇌훈련을 하시면서 처음에는 어려운 점도 있으셨죠?
네. 네.
어떤 점이 조금 어려우셨어요?
처음에 할 적에는 잘 모르니까 그냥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좀 이렇게 했는데 강사님이 가르쳐 준 대로 이렇게 하니까 그 모든 게 좋은 것 같았어요.
음, 음,
우리가 잊어먹었던 것도 기억을 찾게 해주는 것 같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네.
네.
아무쪼록 앞으로도 더 열심히 뇌훈련 하셔서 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